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코스닥을 기준으로 일 퍼센트 넘게 지금, 아, 일 퍼센트 넘게는 아니네요. 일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하락 종목이 천삼십 종목에 달하다 보니까 체감상 느낌은 일 퍼센트 넘게 빠지는 것 같아요. 특히 오늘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중심으로 이 점 칠 퍼센트, 타임 프랙탈에서도 우리가 체크했다시피 에코프로 비엠이 어제 또 옵션 만기를 맞아가지고 급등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기도 했었죠. 옵션 만기일 종가 급등 체크해놨고 무려 구 퍼센트 올라왔기 때문에 이걸 감안하면 지금 막판에 올라왔던 거, 막판에 올라왔던 거, 이런 거 그 폭만큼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지금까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현시점 칠 퍼센트 빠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영향으로 지금 코스닥은 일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고요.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삼천당 제약을 비롯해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뭐 제약, 바이오, 이차전지 할 것 없이 좀 빠지고 있고요. 그 빈자리를 지금 계속 제가 최근에 체크해드리고 있는 디아이, 디아이 프론티어 상장 이슈와 하이닉스 퀄통과 하면서 하이닉스 쪽으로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쪽, 없던 게 새로 생기는 쪽 감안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가장 눈에 띈다라고 체크해드렸죠. 오늘 팔 퍼센트 올라오고 있고 오로스 테크놀로지 등 에이치비엠 쪽에서만 선별적으로 개별적인 종목만 올라오는 흐름입니다. 유리기판 종은 알겠는데 어제 overshooting 이후에 차익실현 같이 나와버리고요. 이쪽은 그냥 오일선 깨지면 판단하는 형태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신규 사시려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에스케이씨가 이십선 전후까지 좀 조정이 나오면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즉 수익 실현은 오일선에서 빠르게 하고요. 그리고 사는 거는 이십선, 이십일선 전후까지 기다렸다 차분하게 하자, 급할 거 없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십이월 말하고 일월 초에 강하게 좀 올라온 거, 이런 부분에 따른 또 차익 실현과 쉬어가는 흐름 같이 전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덕산테코피아, 이녹스 첨단소재 최근에 오엘이디 쪽에 올라오고 있고요. 아이티 오엘이디 기대감 같이 실리고 있는 가운데 오늘의 주인공은 현대차 그룹주입니다. 지금은 엔비디아 한번 떠야 돼요. 어제 최태원 회장이 젠슨황 씨이오 만나가지고 유리기판 팔고 왔다 튀어버리고, 하이닉스 튀어버리고, 하이닉스도 엔비디아가 요청하는 것보다 우리 개발 속도가 빠르다 얘기 나와버리니까 튀어버렸죠. 마찬가지 현대차, 기아 뭐 때문에 올라오죠? 현대차, 엔비디아 협업, 이게 뉴스에 나왔죠.
엔비디아와 에이아이, 에스디비, robotics, Software Defined Vehicle, 한마디로 이런 소프트웨어 쪽, 자율주행 쪽, 로봇 같이 협업을 하겠다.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 옴니버스 활용한다. 가상 환경에서 공장 구축, <clears throat> 운영과정, 시뮬레이션, 디지털 트윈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로보틱스 분야에서도 아이작을 활용해 에이아이 기반 로봇 개발 나선다. 현대차가 뭘 갖고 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갖고 있잖아요. 하드웨어 일단 기술력 있는 거고, 이런 엔비디아의 로보틱스 플랫폼에 같이 태우면서 같이 성장해 나간다. 오늘 엔비디아 묻으면서 같이 튀어버리죠. 두산 에너빌리티 오 퍼센트 추가적으로 강한 흐름 나오고 있고, 한미 원자력 협력 소식, 원전 동맹을 결성을 했다 소식이 전해지며 올라오는 흐름입니다. 한미 양국이 지금 원전 협력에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그 이후에 정식 서명이 이루어지는 거고, 이런 원자력 분야에서 협력하는 것들, 특히 이번 엠오유는 체코 원전 수출 분쟁 상황에서 나왔죠. 웨스팅하우스가 제기한 특허 소송, 이 부분이 한수원을 상대로 소송 제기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번 협업을 통해서 이제 유의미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면 당연히 뭐 우진, 우진이죠. 음, 갭상승 이후에 음봉 전환하네요. 비에이치아이 마찬가지로 윗꼬리 달면서 음봉 전환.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도 보합권에서 지금, 아, 보합권이 아니죠. 시초가 부분에서 치고받고 하면서 음봉, 양봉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데 이런 부분도 음봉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좀 일부 챙길 수 있는 거 챙겨가고 나머지 지켜보고 뭐 이런 식으로 대응한다든지. 왜냐면 결국은 정책 연속선상에서 지금 이런 원전주를 바라봐야 되는데 최근에 권한대행 체제에서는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한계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권한대행도 또 탄핵당, 그 탄핵당하기도 했고 뭐 이러한 좀 복잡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러한 측면에서 지금 어 원전주들도 최근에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고, 오늘 갭으로 뛰었지만 바로 차익 실현이 같이 나오고 있는 이러한 흐름입니다. 하지만 결국 길게 보면요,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서 친원전 분위기가 바뀔 경우에 국내에서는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원전에 대한 세일즈 외교는 계속 지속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국 쪽과 지금 이제 양해각서 체결에 이어서 본계약 체결을 하면서 양국 간의 협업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하는 것과, 그리고 체코 원전 수주, 그리고 이어지는 이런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한 원전 수주는 계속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원전주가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난다. 즉 전저점 깨지 않는 선에서 조정이다. 그러면 한 만 팔천 원 전후에서는 현 시점에서는 좀 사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급하게 올라가면서 살 필요 없이 차라리 이렇게 튀었을 때는 좀 일부 팔아주고 한 삼분의 일 팔고 좀 기다려보고 뭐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전략 좀 같이 체크해보고요. 전반적으로 오늘 시장 같은 경우가 파인테크닉스가 뭐 상한가, 슈어소프트테크, 슈어소프트테크 이대 주주가 어디죠? 현대차죠. 협업에 대한 기대감, 현대차, 엔비디아와 협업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을 같이 올라오는 거고, 현대힘스, 조선기자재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더블유에스아이가 오늘 십육 퍼센트, 오토엔, 여타 에이치디현대에너지솔루션 완전히 오늘은 각개전투예요. 느낌이 지금 원전 쪽하고 지금 현대차 그룹주 이런 부분만 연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고요. 이쪽은 빠지면 사야 되는 거죠. 성광벤드 계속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력 설비 쪽 이쪽도 에이치디현대 일렉트릭 사 퍼센트 밀리는데 어제 올라왔다가 오늘 밀리는 모습이고, 어제 빠졌던 산일전기는 어제 빠질 때 산일전기 사자 이 부분이었는데 오늘 일 퍼센트 올라오죠. 어제 올라왔던 현대일렉트릭은 사 퍼센트 빠져. 그럼 반대로 빠질 때 현대일렉트릭 사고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 좀 팔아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짧게 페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트레이딩 할 수도 있고요. 길게 끌고 가시는 분들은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좀 담아보면서 더 빠지면 또 분할을 살 수 있겠죠. 방산 쪽 최근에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폴란드 쪽 방안 이게 무산이 될 수도 있, 그 기존에 전국 불안으로 연기를 시켜놨다가 이번에도 사월까지 있을 추가 계약 이, 부, 이 부분이 무산이 될 수 있다 하는 것도 우려감이 있었는데, 오히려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현대로템, 엘아이넥스 이런 쪽은 더 빠진 관심 가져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오늘 뭐 초병이라도 띄워놓고 이십선 지지 나오는지도 대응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좀 차익 실현이 세게 나오는 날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옵션 영향으로, 옵션 만기 영향으로 에코프로비엠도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생각을 하게 되면 종목별로 각개전투하는 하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주말 사이에 호흡기 질환 쪽 뭐 이런 쪽이 얼마나 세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올랐던 미코바이오 뭐 이런 쪽에서도 차익 실현 같이 나오고 있는데 손 빠르신 분들은 뭐 이런 종목들 좀 일부 빠질 때 뭐 치고받고 한다든지 하는 대응 가능할 것 같습니다. 즉 한 십 퍼센트 전후까지 좀 빠지면 약간 사봤다가 좀 올라오면 또 넘기고 하는 좀 발빠르게, 즉 손빠르게 진입을 했다가 발빠르게 도망쳐 나올 수 있는 매매, 뭐 이런 부분으로 같이 체크해 드릴게요. 뭔가 모르게 오늘은 좀 그 개별적인 종목 각개전투로 두서없이 툭툭 튀어 올라오고 딱 그런 상이기 때문에 차분하게 좀 시장 좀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잘 지키시고요. 매매할 게 없다 싶으신 분들은 차분하게 시장과 거리두기 하면서 좀 연말과 연초에 좀 오른 부분은 차익 실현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시장과 일정 부분 좀 떨어져 가지고 어, 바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관련된 내용들 좀 체크를 해봤고요. 다음 주, 또 다음 주도 보니까 계속해서 미팅 일정 정신없이 있는데 내용들 정리해가지고 아이얼로트든 그리고 정식 보고서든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그리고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화목한 소통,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 만들어가잖아요. 또 디아이같이 특징적인 종목들 보이는 거 있으면 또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편히 보내시고요. 밖에 최강 한파 찾아왔다고 하는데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주말 사이에는 약간은 꺾인다고 해요. 좀 이렇게 날 추울 때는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또 이런 상황일수록 또 독감 환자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주의하시면서 좀 연초 좀 편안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편히 보내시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